아, 찍고 계신가 봐.
이제 그걸 봐야 돼.
나 다 찍혔나 봐. 어떡해.
집사님 안 찍었어.
아이고, 장로님 어디 갔다 왔어요?
이 세상에 가장 고치기 좋은 병은 파킨슨이야. 사람들은 가장 고치기 어려운 것이 파킨슨인데 내가 연구하는 방면으로는 가장 고치기 쉬운 게 파킨슨이야.
아, 그래요?
뇌에서 온 건데 뇌를 고친다고요?
그러니까 뇌치료잖아요. 장로님 지금 뇌치료예요, 뇌.
내가 뇌 전문가.
뇌 전문가예요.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적으로 뇌를 연구하는 학자는 많아. 뇌에 관한 학자는 많은데 뇌를 치료하는 사람은 없어.
맞아.
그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나는 학자들처럼 그렇게 논설적으로 쓸 줄은 몰라. 그냥 나는 치료만 할 줄 알아.
아이고.
그러면요. 파킨슨 말고 제가 소뇌 운동실조증
아이고.
그것도 같은 종류로 치고.
네.
아이고, 빨리 해봐. <laughs>
아이고!
치고 좋다고 그냥 제대로 해버리네.
발 저린 거 없어졌지?
예, 예.
좋아졌지?
예, 예.
자, 이거 병원에 100년을 다녀도 이거 하나 치료 못해. 미안하지만 그걸 아셔야 돼. 병원에 100년을 다녀도 이 발 저린 거 치료 못한다.
4살 돌아왔어.
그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눈이 똘망똘망해졌어 이제.
발이 내 발 돌아왔네.
그렇지. 예.
나는 조금 이스톤 안 했어요. 멍멍하네 막.
나는 그 자리에서 치료 효과 없으면 돈 안 받아. 근데 하루 50만 원.
그럼 얼마 줘야 돼요?
이거 하나에 10만 원짜리 하지 않아? 그 동글동글한 거. 그 몇 개나 붙이는 거 봐, 씌워서.
그래요, 그래요. 줄게요, 줄게. 줄게! 보기만 하지 마요.
이거 좀 가져가.
동영상 찍는다, 동영상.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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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띄어서 줘야 돼.
띄어서 줘야 돼.
아이고! 오.
보조가 여기 앉아.
보조가 거기 앉아야 돼요.
자, 발이 네 살이 아니었는데 4살로 돌아왔다고 하는 이야기는 집사님의 100년 다녀도 이거 치료 못해. 병원에 다녀가지고는.
이제 약으로 계속 이제 더 하지만 안 하게.
아이고, 아이고.
약으로 살아요, 란 게.
그렇게.
대학병원에서.
대학병원 좋아하지 마세요.
에, 아이고, 죽을 때까지 먹으래요, 약을.
바로 그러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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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을 때까지 약 먹는 게 낫겠네.
얼마나 아이고.
내가 연극 다 하네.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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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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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연극이야 진짜. 아이고 연극은 진짜 혀.
얼마나 아프면 그러겠어.
아이고, 많이 약해.
이해가 가요.
차라리 죽고 말지. <laughs>
아이고,
이해가 간다고 내가 다리
내가
아이고, 나 땀나는 거 봐요.
수술하고.
아이고,
그 소리 내가 많이 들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수님 나 좀 살려주시오.
아이고,
자, 이거 받으면서 예수님 생각해봐. 예수님은 얼마나 아프시겠어. 여기 못을 박아 놓으셨는데 그걸 생각해라고. 그러니까
아이고, 그래도 이 뜰빈 입으로 막 간질러져는 어째요,
그때는 그러는 게요. 예수님은 어떻게 참으셨습니까?
되게 재밌네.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예수님, 나 죽겠어요.
아이고 참.
아이고, 이 고통은 또 어떻게 당해요? 발언했는데.
자, 아랫배 만져봐요.
예?
아랫배 만져보세요.
아랫배를 만져보시라고. 배가 따뜻한가 만져봐요.
다시.
따뜻지?
아까는 차웠어?
자, 그 다음에 오른손.
아이고, 이제 어찌 또.
아이고
두 번 고통당해야겠네. 아이고.
미리 준비를 미리
거기는 안 아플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대발 돌아왔어.
참아야지 이제.
에이?
대발 돌아왔어.
내 발이 돌아왔어요 이제. 이제 장로님 각오 단단히 하셔.
내가 나 같으면 환자가 해야 바로 아는.
각오 단단히 하시라고. 여기서 죽어나갈 각오를 하시라고.
잘 참아요. <laughs> 잘 참아요, 그 양반.
아이고, 간질로 인지 봐요. 참는 게 어디 갔어? 아이고, 아이고.
아니 소리 질러요.
잘 살려.
왜 이렇게 참어?
아이 광질러 괜찮아. 광질면 덜 아파.
아이고!
감질르면 덜 아파.
그때 막 욕을 하는 거야.
누구한테 욕을 해요?
원장님 이놈아!
내 마음이야. 혼자
아, 그게 아니고 그냥 손으로 해도 아파요. 손으로 해도 하는데 내가 이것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 거예요. 이걸 안 하고 그냥 손만 가지고 하면 내가 더 힘들어.
맞아요. 손에 힘이
아이고, 아이고.
그렇다고
안 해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다 됐어 이제. 이제 다 됐어.
아이고, 안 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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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까도 안 한다고 몇 번을 했거든.
원래 안 할 때 그러더라고. 아, 이제 절대 안 하는데 그래. 그리고 또 안 하더라고.
맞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오른손 올려봐요.
모르니까 우리
이게 오른손이에요?
왼손인지 오른손인지 몰라 지금. 정신이 없어서.
왼손 올려요?
아니, 오른손 올려요.
이게 오른손이요?
왼손 잘 안 올라가요?
예?
왼손 잘 안 올라가요?
아니, 올라가요.
괜찮죠? 자, 오른손에 감각이 들어왔나 느껴보세요.
예.
들어오죠?
왔어요.
들어오죠? 자, 그러면
이제 더 죽여야 돼. 이제 더 죽여야 된다고.
아이고, 얘야. <laughs> 아이고, 내 손 왜 이렇게 됐는가. 아이고, 불쌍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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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참아야 돼.
이걸 지금 시간이 좀 지났는데.
아이고, 참을 만큼 아프면 왜 안 참겠어. 못 참은 게 그러지.
우리는 모르니까 묻는 거야.
그럼 모르니까 묻는 거지. 엄청 아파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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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이 뇌가 다 죽어가지고 있는 걸 내가 뇌로 살려줬어요.
아이고.
아, 지약을 하셨구나.
아이고.
근데 저는 유전자 검사까지 했는데 다 정상인데.
예. 그거는 가짜예요. 내인데 와야 해요.
어디 계시는데요? 대전?
보은.
원래 저거 보은에 가정요양원이라고 하면서 하시고 계시는데 지금 대전에 내려와
네. 요양원 운영을 하고 계세요?
목사님
쳐다보시는 거죠.
집에서 그러면 지금 이걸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약 전문이래요. 앞으로 조금.
그래, 이걸 몇 번 해야 돼요?
이거?
네.
한 달 동안 해야 돼.
예?
한 달.
한 달이요?
매일?
예.
매일.
죽고 말겠다.
일반 잡들하고
그냥 죽어버려.
아니야, 괜찮아.
일을 안 하고
첫날 지나고 나면 이튿날은 가벼워.
집에 몸살이 나고 있어.
몸이 굉장히 가벼워져.
몸이 안 좋아.
말도 못하게 가벼워져.
처음에만 하면 그렇게 아프면
네, 처음에만 아파. 처음에 몸에 막히던 걸 다 뚫어내기 때문에 첫날만 아픈 거야.
우리 진안으로 이사 오셨는데.
지금 이 손이 살아나고 있어.
진안으로 이사 오셔서
지금 손이 살아나고
그 이야기를 계속 붙잡고 해야 돼요.
고등교회.
멍멍한
그렇지. 살아나지.
남북교회라고 금산 나오는 쪽이 거기.
시골은 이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도시보다 더
그래서 진짜 그러면 여기 오면은
도시가
장로님이 어디 군산 모르신다고요?
예?
도시는요.
아, 금산 쪽에 있다고 교회가.
제가 집을 줘요? 집을 주면 오신다고?
나오다.
내가 집이 있어야 주지.
금산에서 가깝네요.
목사님, 집만 주면 오신다는데 집이 없는데 어떻게 할까?
그렇지.
집?
네, 집만 주면 오신대야.
집사님이 만들어야지.
내가 어디다 만들을까?
여기 교회를 줘버릴까?
응?
교회를 줘버릴까?
그럼 교회를 주면은 교회가 진짜로 대박이지.
응. 그러니까.
아이고.
이제 다 됐어요?
아이고 힘이 하나도 없네 손이.
좀 있으면 생길 거예요.
아직도 몇 개 더 해야 돼요.
좀 있으면 생길 거예요. 집사님은 환자가 아니야.
그럼 누가 환자요? 이렇게 죽겠는데.
이거보다 진짜 꼼짝도 못하는 정도로
아, 그런 분들이 오셔.
그런 분들이 많아.
그럼. 그래요?
그렇게 안식일 날 와서 전도하면 좋지.
예.
장로님이 이 교회 오시면 좋겠다.
그러니까 여기는 아니 근데 집 진짜 주문 오요?
그러니까 지금 오시라고 지금.
그죠? 지금 아무래도 좀 농담 같은데.
아니 진짜 집 주면 오신다고 집 다 구해갖고만.
그 집 저거 저 석중이네 집 그거 저 수리해서 드리면 돼요.
아니야, 현안의 집도 있잖아.
근데 석중이네 집이 마당이 없지 좋더라. 뼈대가 좋더라고요.
사람이 살았은 게 식구들이 다 살았은 게.
크고 집이 크고 넓고
장로님이 시골 생활에 뜻이 있으신가 보다.
식구가 많으니까.
아, 시골에서 하고 싶으셔서
그러니까.
마당이 좁아서 그렇지.
찾다가 내 레이더의 망에 딱 걸린 거예요.
몇 개?
아니요, 그대로 했어요.
근데 그 집은 안 답답하게 생겼더라고.
손 한번
석중이네 집.
마당은 없어도 누구 앉으면 괜찮아.
그게 그 뒤에 땅만 안 팔았으면 좋겠더라고.
이제 집 파는 건 어쩔 수 없네.
내 손도.
장로님이 여기로 오셔야 하지 우리가 일부러 대전까지는 못 가.
아, 나설라면 가지 왜 못 가 가는 거사.
요만한 게 좀 이렇게 잘라.
네.
이렇게.
네.
이제 다 했어요?
아직 시작도 안
아이고, 아파 죽었다고 그러면 또 하려고 그래요?
낫는다니까 아파도 또 하고 싶은 거지.
시작도 안 했다잖아.
잘
이제 시작도 안 했대야.
소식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들을 한번 더 끊어야 돼요?
아니, 안 잘라요.
안 잘라요?
아, 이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거 테이핑만.
여기 환자가 70번은 씹으라고 밥 먹을 때.
집사람
근데 집사람이 10번 다 씹지 않았어.
이게 자석이에요? 이걸로 찔러보는 거구나.
가발에 이렇게 챈다고. 이 챌 때는 지금 내가 누른데 여기 이렇게 누르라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게 소화제.
여기도 판넬 깔았나 봐요.
예.
내가 혼자 하면 이게 할 수 있는 거지.
이거 얼마씩 주고
너무나 이건 큰 것 같고 이건 너무 작은 것 같고.
이 정도?
예, 봤어요.
그래요?
전에
이거 우리 때 했어요.
언제 오래됐죠? 문진호 목사님.
많이 92년.
그 이전에.
아이고, 우시는 내가 다
네.
이것도 전자파 많이 나와요? 스폰지
이거를
뭐를?
요즘에는
이거 판넬
판넬 이거 저 김시민 목사님 있을 때 했어요. 한 10년 돼야.
필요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딱 돼 있어요.
여기를
이거 언제 한 10년 됐다네.
그러니까 요새는 더 좋은 거 있겠죠.
그러면 최병님 전에
아니요.
김시민 목사님 있을 때 했어요. 네.
아이고.
10년 돼요, 이거 한 10년.
컨테이너 같은 거 놓으면 맨날 불을 뗄 수는 없고 판넬을 좀 깔아놔요.
손에 힘 약간 생겨요?
예?
손에 힘이 약간 생겨요.
그래갖고 이제 이런 거 하나 하는
머리가 아프셔요?
그런 거는
아니, 이렇게 빼버리면 좋아요.
많이
이렇게 빼버리면
근데 그 화재 위험.
좀 아플 때는 이걸
전혀 이건 전혀 화재하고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손으로 해도 되니까.
요것처럼 안전한
아, 이제 나무날로 하나 사서 나무 주더라.
너무 계시면 안
나무날로 사서 하든지.
나무날로.
이 손가락이 제일로 멍멍하고.
강인태 장로님 나무날로
손가락이?
좋아, 그거. 겁나게 따뜻하고. 가봤지?
맨 처음에 여기서부터.
그거 100만 원인가 주고 했어. 100만 원인가 120만 원인가. 그렇게 주고 했어.
그런 시침은 더 좋아.
나 이제 밥을 천천히 먹어야 되겠네. 나 원래도 천천히 먹으려고 했는데 아침에 바쁘니까 천천히 먹어요.
안경 안 쓰고 책 봐요.
누구든지 집사님을 보세요. 피가 안 통하잖아. 안 보여요? 피가
네, 얼굴이
얼굴이.
피가 없다 이 소리야.
피가
피가 생산이 안 된다는 소리는 밥을 빨리 먹으면은 췌장에서 이게 뭐 맛을 느끼기 전에 이미 다 없어져 버렸어요. 췌장에서 맛을 느끼게 되는데 맛을 이거는 영양분이 없다 이 말이에요. 영양분이 몸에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기는 많이 먹는데.
집사님 이거 하실래요?
그러면 밥을 천천히 먹는 게 제일 보약이겠네요.
그렇지. 제일 보약은 밥을 천천히 먹는 거예요.
하루 두 번만 먹어도 천천히 먹어야 되겠다.
세 번 먹어요.
아니, 당연히 뭐야, 제가 건강 강의 할 때도 하다 하는 게 100번 이상 씹으라고 늘 이야기하는데 집사님 그때 안 들었어?
100번 이상 씹으라 하면 40분만 씹으면
습관이 안 돼가지고
아니, 그래도 100번은 씹어야 돼요. 40분만 씹으면 안 돼. 내가
70번까지
화이트부인의 책을 보면 30보다 20이 좋다 이렇게 나오고.
의도적으로 그렇게 씹은 연습을 해야 돼요.
자.
나 현미밥 먹어보니까 100번 씹어야 완전히 없어져.
여러분들이 화이트부인 책을 이야기하는데 화이트부인 책의 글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계시를 받은 글이 있고, 하나는 자기 생활하는 가운데 자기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을 기록한 책이 있어요. 그거는 두 번을 먹으면 좋겠다고 하는 이야기는 화이트부인이 글을 많이 쓰다 보니까 밥 먹을 시간이 잘 없어요. 글 많이 쓰는 사람들은 밥 먹는 시간을 놓치는 경우도 많아요. 자, 밥을 두 끼 먹게 되면 사람이 치료하지 못하는 병이 생겨요. 내가 오늘 사실은 이야기를 강의를 좀 하려고 했는데, 내 유튜브에 들어오면 그런 강의 해놓은 게 있어요.
어떻게 들어가요? 장로님 사이트가 있어요?
근데 내가
정요한하고 치면 돼. 정요한 원장하고 치면 나와요.
에덴 천연치유 요양원하고 치면 나와요.
한번 쳐봐야 되겠다.
아니, 내가 동영상 보내줄게.
손대만 돼. 여기. 손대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혹시 장로님 그 시온의 동산 이래갖고 젊은 사람 강의하는 거 아세요?
몰라요.
거기는 그 시기 방태산이.
네, 근데 그런 사람들 다 이식을 강조하더라고요.
네, 저는 절대 이식 안 됩니다.
근데 노동일 하는 사람들은 이식 못해요.
아니, 이제
노동일을 하는 사람은 이식에다가 참까지 먹어야 돼요.
이식에다가 네.
아니, 이제 심한 노동하는 사람은 화이트부인도 예외로 두었는데 일반적으로는 두 끼를 먹으면 위장이 편하다고 그러죠.
손 주물럭 주물럭 해봐요. 오른손이 없어졌죠. 오른손이 손가락.
네?
손가락. 괜찮은가? 느끼.
원래 손가락은 게 언제 그려졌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먹먹한 게 없어졌나 보고.
없어졌어요, 혹시?
그치?
먹먹.
원래는 먹먹했어요?
네, 먹먹하고.
저리고 아프다고 계속 그러잖아요.
너무 살이라고 했어요.
네. 이게 지금 혈이 이제 잘 돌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내가 이거 붙여드렸잖아. 이거 자꾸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자꾸 눌러요.
아이고, 아파 죽겠는데.
살금살금 누르면 돼요.
내가 누르면 덜 아파.
내가 이제 누르면, 처음에 내가 붙일 때는 핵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도둑놈 꼬리를 잡아야 되니까 꼬리 잡는다고 아프게 했고 이제 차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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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덴 천연 치유
요양원, 에덴 천연 치유 요양원 치면 나와요.
저는
요양원하고 장로님
다 했어요?
네.
어.
장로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당신부터 하고.
아니, 당신부터 하고 좀.
당신부터 구함 질문 나도 필요 따라서.
집사님 어디가 안 좋지?
저 심근경색으로 작년에 떨어졌어요.
심근경색?
네.